강화중앙시장 B동 이 층에 조성된 청년몰이 사월 십이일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. 강화중앙시장은 주택 밀집 지역에 자연 발생적으로 형성된 재래시장으로 지역 밀착형 우리 동네 중앙시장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약 백십여 개의 점포로 구성되어 있으며 A동과 B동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전통시장 청년상인 육성사업으로 조성된 강화중앙시장 청년몰 개벽 이삼삼삼은 젊은 고객 유입 등 전통시장에 새바람을 불러일으켜 주변 문화관광지와 함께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는 거점으로 육성해 나갈 예정입니다.
저희 청년몰은 타 시장들과 다르게 현대적 분위기에 지역경제 활성화의 중심 주축으로 자리 설 거라고 믿고 있는데요. 특히 도시재생사업과 연계해서 마을의 한 구성원으로서 저희가 함께 청년들과 지역 간의 소통을 할 것이고요.
개장식은 사월 십이일 다섯 시에 청년몰 상설무대에서 개최되며 기념행사 후 인기밴드 크라잉넛과 무드살롱의 축하 공연이 이어질 예정인데요. 이색 퓨전 먹거리 열다섯 개소와 아기자기한 소품이 판매되는 일반 점포 다섯 개소가 어울러져 있습니다. 중앙홀에는 휴게 공간과 소규모 무대가 꾸며져 공연과 영상 감상 등 다양한 문화행사를 항시 즐길 수 있습니다. 강화중앙시장 청년몰이 청년 상인들의 열정과 희망이 가득한 강화군의 새로운 명소로 거듭나길 소망합니다. 온통인천 뉴스 오은지입니다.